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11장 10절부터 26절 말씀을 살펴봅니다. 생략해서 보겠습니다. 10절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11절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25절로 넘어갑니다. 25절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오늘 말씀에서 드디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일반적인 역사요, 12장부터 마지막 장 50여 장까지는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역사, 요셉까지 네 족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데라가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죠. 그래서 데라는 70세 아브라함을 낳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이라고 순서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 출생 순서가 하란과 아브라함과 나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이라고 순서를 바꿔놓으셨을까? 하란이라고 하는 사람은 데라가 이제 저 가나안 북부 지역으로 이주할 때에 벌써 아버지 먼저 갈대아인 우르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육신적인 혈통의 순서라기보다는 영적인 그러한 순서를 우선적으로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나오고 다음에 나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란이 이제 갈대아우르에서 죽었기 때문에 이름을 맨 마지막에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란, 아브라함, 나홀을 성경은 아브라함, 나홀, 하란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계보가 최고의 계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혈육적인 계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도 김씨, 이씨, 최씨, 박씨, 최씨, 정씨 이런 식으로 숫자가 많이 있는데, 그것은 육신적인 혈통이요 계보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이 피가 섞였기 때문에 DNA나 유전자 같은 것이 거의 닮은 꼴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혈육적으로는 가깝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 족보 관계가 이 땅에서 끝이 납니다. 여기서 아버지라고 해서 하늘나라 가서도 나의 아버지라 이런 개념을 뛰어넘죠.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이 땅의 혈통의 계보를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죠. 영적 계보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먼저 기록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이제 결국 셈의 족보를 통해서 아브라함이 태어납니다. 노아의 세 아들 이제 셈과 함과 야벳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함이나 야벳의 후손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나온 것이 아니고 셈을 통해서 나왔다. 그 다음에 10대 손이 노아요. 노아의 세 아들 중에서 셈의 후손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등장하고 이삭이 등장하며 야곱과 요셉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셈은 영적인 계보의 혈통을 타고 내려왔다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죠. 자, 그런 부분을 보면서 결국 예수님께서도 이 셈의 후손, 아브라함의 또한 후손으로서, 다윗의 후손으로서 유다지파에서 예수가 출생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등장은 중요하고 셈의 후손을 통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등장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영적인 계보를 중요시 여깁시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정말 귀한 사람들이고 이 땅의 족보도 이 땅에 살아있을 동안은 귀중한 일이지만은 그러나 영적 계보, 믿음의 계보, 신앙적인 계보, 참 신앙의 유산 이런 것들이 정말 귀한 것을 기억하면서 교회라는 것은 중요하고 바로 영적인 유산 또 신앙적 계보를 이룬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귀중히 여기고 서로 교제하며 믿음의 승리로 살아가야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영적 혈통, 영적 계보를 정말 중요시 여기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